안녕하십니까, 강성민입니다. 오늘 찾아온 곳은 광주광역시 도심권 안에 있는 엄청나게 터가 센 오자터로 왔습니다. <laughs> 어, 저번 방송에 잔씨알들을 잡고 보니 역시 요건 내가 아니다, 요건 나 스타일이 아니다, 요 생각을 잠시나마 조금 하다가 그래 어차피 도 아니면 모로 가자 이런 생각으로 찾다가 찾다가 돌아다니다가 이 분명히 요 집하고 또 가까운데 대물터가 있을 건데 그러면 찾아보다가 이곳이 딱 떠올리길래 한번 찾아왔는데, 뭐 쉽게 말해서 노지 낚시하시는 분들이 아무리 본인 집들하고 가까워도 낚시를 안 오는 곳입니다. 그 정도로 터갔어요. 그리고 딱 보니까 저는 처음 와봤는데 현재 이 시기만 딱 낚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안 그러면 여기는 뭐 마름, 떼짱 막 이런 장애물들이 너무 많아서 낚시하기도 힘들고 고기는 없고, 요즘 뭐 대물꾼들 하시는 말씀이 그러죠. 여기는 고기 없다. 그런 저수지입니다. <laughs> 아, 고기가 없는 저수지로 와서 혹시나 오늘 깡을 치더라도 개인 낚시 그냥 해서 한 오랫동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왔는데 어저께 들어왔어요. 어저께 들어와서 이리저리 세팅하다가 그냥 좀 피곤해서 펴놓고 자야지 하면서 케미 끼고 잤죠. 케미 끼고 잤는데 찌가 쫙 올라오고 그런데 고기가 나오더라고요 또. <laughs> 씨알은 그렇게 많이 큰 놈은 아닌데 한 삼십구 정도 됩니다. 갖고 어제 초저녁하고 이제 새벽 한 네 시경에 또 허리값 한 마리 잡고 삼십팔 구 두 마리 잡았어요. 근데 요 저수지 명성에 비하면 그런 고기들 씨알이 작은 편입니다. 거의 사 자 후반이나 오 자급, 오 자 후반까지도 나오는 저수지인데 노지꾼들 낚시는 진짜 힘들고 거의 보팅, 보트 낚시 하신 분들이 아시는 분들만 오십니다. 모르시는 분들은 전혀 안 오시고. 야, 그런 곳을 이렇게 찾아와서 참 오늘도 무보한 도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고기를 이제 어찌 좀 잡아서 시청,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, 뭐 운이 좋으면 오늘 덩어리가 나올 수도 있고, 카메라가 왔기 때문에 <laughs> 핑계는 카메라밖에 없어요. 카메라가 왔기 때문에 또 붕어가 입을 닫을 수도 있는데, 현재 물색 자체가 원래 여가 그 수돗물입니다. 물색이 수돗물인데 지금 보면 물색이 시큼시큼해요.
이게 주, 준 계곡형 저수지, 저수지인데 막 수심이 막 오 미터, 좀만 한 육십 대, 정면 육십 대만 돼도 한 오 미터, 육 미터 떨어져 봅니다. 그래갖고 지금 물색이 그나마 괜찮은데 이 정도 물색이면 이게 준계곡형, 계곡형이 원래 수돗물 색깔이지만은 그래도 꺼무잡답하고 지금 마름도 다 사갖고 이제 뭐 날씨도 새벽에도 춥고 하니까. 근데 이런 이렇게 온도 떨어지고 이렇게 바람도 좀 심한 시기에 이 정도 물색이면 아무리 터가 센 저수지라도 뭐 입질 한번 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어제도 입질 받고 고기도 잡았고 했기 때문에 뭐 오늘 낚시는 일단 뭐 꽝을 목표로 시작한 <laughs> 꽝을 목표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변수가 있다면 내일 아침에 또 일찍이 와서 포크레인 움직이고 하면 엄청 시끄럽거든요. 그 아침장이 조금 방해가 될 수도 있고, 근데 저는 별로 이렇게 소음 같은 거, 소음하고 불빛을 관여치가 않습니다. 뭐 대물 낚시 하신 분들이 작은 소음이나 이 불빛에 많이 예민하고 하시는데, 제가 저는 해본 결과 그 저 별 의미 없습니다. 요즘 <laughs> 대물터는. 어머, 파리들이요. 어휴. 아따, 쓰레기를 치워도 치워도 쓰레기가 있네 진짜. 어휴. 아따, 요 그 외국 사람들이 그렇게 와서요 배스 블루길 낚시하면서 저수지 전체가 쓰레기네요. 한 백 봉다리 담아야 돼, 백 봉다리. 혹시 오토바이 부대들 오시면 나가 좀 교육 좀 시켜야겠어. 요 샬라샬라 하면서. 안 되겠구만요. 아, 불편스러워. 네, 오늘 이곳 저수지 포인트로서는 떼짱입니다. 떼짱. 좌측 여덟 대는 떼짱에서 한 일 미터, 오십에서 일 미터 정도 넘겨쳤고, 이게 더 멀리 때리고 싶어도 수심이 깊어갖고 앞으로 다 와봅니다. 앞으로 자동으로 온 뒤 딱 좋은 거리 정도 지가 알아서 딱 세팅이 되겠어요. 참 좋은 포인트죠. <laughs> 그러고 자, 정면, 정면부터 우측 한 여덟 대 정도는 거의 맨땅인데 이게 뭐 눈으로 보일 때는 맨땅이지만 바닥이 계속 미끌림이 심합니다. 마름줄기도 많고 그 떼짱, 죽은 떼짱이 한 가닥 두 가닥 이런 줄기도 바닥에 많습니다. 안착이, 채비 안착이 조금 힘들어요. 힘든데 한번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이렇게 던지다 보면 딱 바닥 찍힌 데가 있거든요. 그런 데다가 지금 투척을 해놨고, 야, 저 우측에 마름, 마름 포인트나 우측 떼짱 쪽에 또 던지려고 했는데 저희 바닥이 너무 안 들어갑니다. 앞에부터 저 뒤에까지 안, 바닥이 안 들어가고, 떠 있는 마름도 멈춰 있는 마름이 아니고 또 왔다 갔다 하는 마름이라서 제가 대편성도 지금 몇 번 바꿨어요. 그래서 그냥 아싸리 그냥 우측에다가는 마름 붙이지 말고 그냥 짧은 대로 한 삼십 대 위주로 이렇게 편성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뭐 낚싯대는 지금 뭐 칸수, 칸수 뭐 제가 고르는 칸수가 아니고 포인트에 맞는 칸수를 꺼냈어요. 짧게는 삼십 대부터 길게는 오십 대까지. 이쪽은 조금 넘겨쳐야 되니까 여기까지 오십 대고 나머지는 다 이게 거의 뭐 삼십육, 삼십팔, 사십 거의 그런 라인 사이즈입니다. 어제 붕어가 두 마리 나온 것도 이 가운데 떼짱 바로 우측인데 이게 떼짱 거기가 들어오는 뭐 길목이겠죠? 왜 한 낚싯대에서 두 번 입질이 와서 이 낚싯대로만 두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. 근데 바닥이 제일 잘 찍혀요. 열여섯 대 중에 <laughs> 제일 뻥 떨어지는 자리입니다. 여기서 잡았고, 오늘 미끼는 글루텐, 그 다음에 옥수수, 새우. 또 새우가 또 먹힌다고 어제 새벽에 아신 형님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요 새우로 사자 뭐 후반 오자도 잡았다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새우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뭐 그렇게 많이는 사용 안 할 것이고 거의 글루텐 위주, 글루텐 한 여덟 대, 그 다음에 옥수수 네 대, 새우 네 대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맞춰서 미끼를 운영하면서 지금부터 케미를 끼고 낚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초저녁에 나와주면 진짜 진짜 이 텃센 곳에서 초저녁에 고기가 뭐라도 한 마리 나와주면 진짜 편안하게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뭐 촬영도 촬영이지만은 제가 이곳에서 조금 오래 낚시를 하면서 진짜 제가 원하는 사이즈를 만날 때까지 한번 해보려고 아예 준비를 단단히 하고 지금 마음을 먹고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원래 제가 살림망도 잘 안 피는데 고기 집어 일라고 핀 것이 아니고 그냥 미리 펴놨습니다. 왜? 제가 잡을 때까지 있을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든 원하는 것을 잡고 나갈 거, 나갈 거기 때문에 살림망을 미리 담가 놔버렸습니다. 뭐 안 나오면 살림망 썩을 때까지 있어야죠. 다행히 제 자리가 바람이 일도 안 타요. 다른데 지금 막 저 제 방이나 다른 포인트는 북풍 때문에 진짜 낚시하기가 안 좋은데 제 자리는 진짜 바람이 안 탑니다. 너무 좋아요. 어, 깨끗한데? 이거 한 마리 나오겠는데? 이렇게 안착 안 된 데가 딱 안착만 되면 입질 오는데. 아, 또 블루길이 안 달라던데. 아유, 투척하자마자 받아먹어보네. 에휴, 블루길이여, 블루길. 아.
뭐 날씨도 추운데 블루길이 바람이 안 탄데 바람을 타네. 아, 또 촬영한다고 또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준 것 같습니다. 참말로 진짜. 네, 또 밤 열 시가 좀 넘었습니다. 진짜 저 이멘트 제일 하기 싫거든요. <laughs> 꼭 꽝 치고 있으면 이멘트를 해야 되는데, 아, 지금 밤 열 시가 좀 넘었, 넘었는데 지금 아직까지 입질이 없습니다. 왜 없냐? 카메라가 맞지 않습니까? 없어요, 현재까지는. 근데 지금 분위기는 좋아졌습니다. 아까 한 아홉 시 전까지만 해도 계속 바람이 불었는데, 야, 바람, 바람이 싹 좀 멈추고 물이 완전히 장판이 내불었습니다. 지금. 기대감을 갖고 낚시를 하지만은 솔직히 입질이 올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 잠 안 자고 진짜 버틴다면 한 번에 입질은 올라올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잠 안 자고 안 졸고 열심히 낚시한다면 한 번은 올 것 같습니다. 한 번은. 야, 씨알은 모르겠지만은 잔놈이 나올지 큰 놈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 방은 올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혼자 머릿속에 이미지 트레이닝 중입니다. 지금 딱 떼짱 앞에서 입질 오면 어떻게 건져낼까? <laughs> 얼른 잡아서 의자로 올라가서 허리 힘으로 그냥 낚싯대를 당겨볼까 말까 혼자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것도 입질이 왔을 때 이야기고, 어, 어쩌겠습니까. 한방터인데 한 번 입질에 한 마리 잡는 낚시를 하기 때문에 두 마리 세 마리 의미 없고, 딱 진짜 한 마리 좋은 놈 한 마리 잡으려고 힘든 낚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설상 내일 아침까지 해서 별다른 소득이 없더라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얼른 미끼 좀 갈아 끼면서 또 다시 캐스팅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..
바닥이, 아, 진짜 떼짱 줄기가요. 어떻게 뻗어 있는가. 안착이 안 돼요, 안착이 뭐 한 방에. 바닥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요. 안 들어가. 몇 번 캐스팅 해야 됩니다. 아, 뜨거라. 음, 지금 새벽 다섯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근데 희한합니다. 희한해 진짜. 붕어 입질 한 번도 안 오고요. 블루길들만 좀 달라드네요. 옥수수, 옥수수에 블루길이 달라들고, 새우는 아까 전에 진작에 갈아버렸는데, 아따, 저 지금 내일 모레 겨울인데 아직까지 블루길이 이렇게 좀 달라들 정도면 이노 지구 온난화가 참 <laughs> 예? 우리나라 그만큼 지금 안 춥다는 그 말이겠죠. 이게 원래 이 시기 되면 딱 블루길도 자고 한번 입질에 그게 붕어해야 되는데, 갈수록 그냥 뭐 한겨울에도 블루길이 달라들고 그럽니다. 야, 지금도 배가 고픈 게 그거지만은 붕어는 왜 배가 안 고프답니까? <laughs> 붕어도 배고플 건데 얼른 붕어 좀 입질 좀 해주지. 아, 이곳에서 지금 장박을 제대로 때리려고 마음을 먹고 왔기 때문에 뭐 촬영도 중요하지만은 또 제 개인 낚시도 집중을 하면서 개인 낚시를 좀 즐길 것 같습니다. 어, 블루길이자 제발 붕어해라. 에이, 붕어인데 씨알이 왜 이러냐. 아휴.
붕어인데 씨알이 왜 이런다냐. 어이구. <laughs> 아홉 시 자동 방생. <laughs> 얼른 보내줘 보라 돼요. 요거 갖고 멘탈 시간에 또 입질 놓쳐보니까 잠시 기적이 일어날 뻔했습니다. 근데 씨알이, 아이고. 예, 생각했던 예상을 빗나가질 않았습니다. <laughs> 빗나가질 않고 아까 아침 첫 입질로 조금 환해지기 전에 한 마리가 나올 뻔했는데 잡니다, 자라. <laughs> 아홉 시, 딱 아까 아홉 시나 되겠습니다. 재밌게 꽝을 쳤습니다. 아무 의미 없이, 움직임 없이 딱 제 스타일 낚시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막 여러, 여러저러 잡스러운 입질 받으면서 막 잡아 잡아내면서 하는 것보다 아예 말뚝이 상태에서 한 번 입질에 붕어 한 마리 딱, 이게 제가 좀 추구하는 그런 대물 낚시인데, 일단 버텨볼 때까지 버텨보고 조황이 좋아지면 다시 이 장소, 이 자리 그대로 <laughs> 여기서 만나 뵙든가 아니면 다른 장소에서 다음 방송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한 십이 일 전에 촬영을 마치고 지금 십이 일 만에 후, 후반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게 계측자로 쟀을 때는 사십구 점 오인데 윗꼬리까지 제대로 쟀으면 딱 턱걸이 오자 되겠더라고요. 근데 어저께 막 파닥파닥 그래갖고 얼른 재고 살림만 해놨다가 촬영 때 뭐 별 볼일 없이 이번 촬영이 마무-, 마무리가 돼가지고 다행히 요, 요, 다행히 요, 요런 놈이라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야, 후반이 한 마리도 안 나오다가 이제 사 자 초반은 나왔어요. 근데 딱 어저께 초저녁 글루텐에 밤 열 시 한 이십 분경에 찌가 만세를 부르더만 제 개인 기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앞으로 여기서 뭐 또 개인 낚시를 한 일주일 정도 더 할 것 같아요. 일주일 이상 할지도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이 터센 오자대에서는 장박을 하다 보면 무조건 덜커덩은 한 마리씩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, 이 영상으로나마 이번 방송을 조금 살릴 수 있어서 <laughs> 조금 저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아이고, 얼른 방생하고 야, 오자 턱걸이 딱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크다 보면 이제 오자 중반도 되고 후반도 되겠죠. 그때 돼서 또 기회를 한번 노리고 방생하고, 아이고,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야, 보내주기 좀 아쉽네. 아쉬워.